이런 얘기 해도 될까 모르겠어요. 인스타나 유튜브에 댓글 중에 중학교 2학년인데요. 지금 165 정도 되는데 키 더 클 수 있어요? 뭐 여학생들도 저 중학교 1학년인데 150인데 더 클 수 있어요? 뭐 이런 질문들.
네.
물론 질문하는 거는 뭐라고 못하겠지만, 물론 키 크고 싶은 마음은 알겠어. 나 최근에 1년 동안 키가 잘 안 크는 것 같아 라고 느꼈고, 뭔가 더 노력해서 키 커야 되겠다 하는 생각까지는 알겠어요. 그런데 이 학생들은 왜 키가 안 컸는지 본인들이 자각하지 못하면 앞으로도 키가 안 클 거거든요.
그 친구들이 방법을 물어보나요? 아니면은 몇 센치까지 클 것 같아요? 라고 물어보나요?
클 수 있냐고 물어봐요. 10개 질문 중에 하나 정도는 방법을 물어봐요. 근데 나머지 10개 중에 9개는 클 수 있어요?
음.
자기가 현재 어떤 상황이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지 키가 크는지를 질문하면 거기에 맞춰서 더 친절하게 답변을 달아줄 것 같은데, 클 수 있나요? 라고 물어봐. 그러니까 중학교 2학년 남자애가 현재 165인데 180 될 수 있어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래서 최근에 얼마나 크고 있냐 물어봤더니 최근에 잘 안 크고 있대. 더 이상 답을 못 하겠어요. 180 안 된다 그런 얘기도 못 하겠어요. 그럴까봐 오히려 더 좋아할까봐. 그렇다고 아, 클 수 있어 얘기도 못해요. 전제가 이런 거 있어요. 그 댓글이 주로 몇 시에 달리냐면 새벽 1시, 2시에 달려요. 중학교 2학년 남자애가 새벽 2시까지 핸드폰 보다가 릴스 보다가 댓글 다는 거야. 나도 한번 질문해 볼까? 왜냐하면 비슷한 질문이 앞에 잔뜩 있으니까. 그러면서 이제 새벽 2시에 댓글이 달려요. 그런 생활을 반복할까봐 더 클 수 있다는 얘기도 못하겠어. 안타까운 거죠.
음.
진심으로 키가 크고 싶다고 하면 잠을 자고 있었어야지 맞죠. 아니면은 자기 최근에 어떤 노력을 하고 있다는 정도까지는 얘기를 해주면 좋죠. 실제로 그렇게 댓글 다는 친구가 있어요. 자기 최근에 어떤 노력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면 클 수 있냐고. 근데 대부분은 얼마까지 클 수 있느냐 이렇게만 질문하니까 진짜로 키가 크고 싶어서 댓글을 다는지, 또는 자기가 지금까지 그러한 생활을 하고 있는 거에 대한 정당성 부여, 앞으로의 어떤 그 죄책감을 덜어내기 위한 그런 장치로 쓰고 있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라, 그런 마음이 드니까 안타까운 거죠.
그 원장님 말씀하신 죄책감을 덜어낸다가 사실 제일 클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그런 게 있어요. 시험 기간이 다가와요. 그냥 학기 초부터 그냥 공부하면 되잖아요.
그쵸.
그럼 그게 시험 공부인데.
네.
근데 그러지 않아요. 시험 한 2주, 3주 전에 갑자기 인터넷에 검색을 해요. 그 2주 전에 뭐 과목 마스터하는 방법 가능하나요?
네.
그러면은 한 사람이 있어.
그렇죠. 네.
그러면 아, 되네, 되네. 딱 그 정도 느낌이에요. 키 성장도 똑같아요. 원장님한테 돼요? 돼. 이 말만 듣고 싶은 거예요. 거기에 전제, 조건 아무것도 없어. 그냥 이제 위기가 다가왔는데 위기 극복할 수 있는 거 맞아요? 돼. 그냥 그 소리만 듣고 싶은 거예요.
딱 그거예요. 그거 같아요. 내가 왜 이런 얘기를 더 하냐면, 내가 답글을 직접 달아주는 경우가 많거든요. 특히 학생인 경우에는 안쓰러우니까 답글을 달아준다고.
저희가 4년, 5년 전에도 그런 댓글을 보고 이렇게 이렇게 성장관리 해야 된다, 그렇게 항상 얘기를 하고, 너네들 지금 안 하면 후회한다, 항상 그 얘기를 했는데 이번에도 또 반복이 되고 있거든요. 왜 항상 이런 일이 발생될까요?
이 역사는 반복된다는 얘기도 있고, 4년 전, 5년 전에도 키 안 큰다고 하는 중고등학생들 댓글에 운동하고 이렇게 해라.
역사는 계속 반복되니까.
그리고 그 당시에도 부모님들한테 지금 초등학교 3학년, 4학년, 5학년 아이가 있으면 일찍 자고 운동시키고 핸드폰 주지 말고 유튜브나 뭐 이런 거 많이 못 보게 해라. 그런 얘기를 벌써 오래전부터 계속 반복해 왔잖아요. 코로나19가 창궐했던 2년 사이에 아이들 키 성장은 어땠을 것 같아요? 키가 잘 컸을까? 키가 안 컸을까? 아니면 상관이 없었을까? 영향을 굉장히 많이 줬다고 생각해요. 이거는 앞으로도 똑같다고 봐요. 지금 초등학교 4학년, 5학년, 6학년 부모님들이 그 아이들 케어에 실패를 하면 그 아이들은 뭐 4년, 5년 뒤에 저 더 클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고, 그때 이제 부모님들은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특히 어떻게 하면 더 크게 해줄 수 있을까 그 고민을 하시겠죠. 항상 똑같아요. 제가 하는 얘기는 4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다. 첫 번째, 일찍 재우셔라. 두 번째, 핸드폰 사용 못하게 해라. 이 두 가지거든요. 근데 요즘 아이들은 과거 부모님들 세대하고 완전히 다른 세대잖아요. 태어나서 보니까 스마트폰 세상인 거예요. 태블릿도 집에 한두 대 있고, 스마트폰 엄마 아빠가 항상 들고 다니고 밥 먹을 때 식탁 앞에 이렇게 보여주고, 그런 환경에서 어릴 때부터 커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스마트폰 사용을 못하게 하면 아이들은 정서적으로 큰 충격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더 일찍 초등학교 전부터 스마트폰 사용을 못하게 해야 돼요. 근데 요즘에 초등학교 1학년 입학 선물이 아이폰이에요. 들어본 적 있어요? <laughs> 선물을 아이폰을 사준다고. 고사양의 기계를 어릴 때부터 접하는 거야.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핸드폰 사용하지 마 이렇게 하면 아이가 납득이 되냐고. 그래서 조금 더 현명한 부모님은 초등학교 때 안 사줘요. 유치원 때 아예 못 보게 해요. 현명한 부모님들은. 보통의 부모님들은 뭐 친구들 다 가지고 있고 주변에 다 사용하니까 괜찮은가 보다 생각하시죠. 부모님들이 선택이 틀렸다고 말하는 건 아닌데 조금 한 번 더 생각해 보라는 거죠.
네.
한 번 더. 그래서 어릴 때부터 더 일찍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부터 핸드폰이나 태블릿, 컴퓨터 사용을 가급적이면 적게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시고, 초등학교 입학 이후에도 시간 제한을 둬서 그렇게 해야지 초등학교 4학년, 5학년, 6학년 됐을 때 사용량이 늘지 않을 거다. 그래야 그 아이들이 3년 뒤, 4년 뒤 중학교 2학년, 3학년, 고등학교 1학년 때 키 때문에 고민하는 일이 적어질 거다.
그러니까 4년 전, 5년 전은 어쩔 수 없는 환경이었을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사회적 거리두기, 그 다음에 학교도 안 가고 하루 종일 집에서 온라인 수업 듣고 하다 보니까 핸드폰이나 태블릿 사용이 많아졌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때 그 환경에 있던 아이들이 지금 당장 중학교 2학년, 3학년, 고등학교 1학년 이 아이들이란 말이에요. 그 아이들이 지금에 와서 키가 안 큰다라고 호소하는 애들이 많단 말이야. 그런데 이런 유행병은 앞으로 또 와요. 지금도 70대, 80대 노인분들은 독감 예방접종하고 코로나 예방접종도 해요. 코로나 팬데믹이 끝났는데 왜 또 예방접종을 하느냐? 지금도 유행을 하니까 9월, 10월, 11월 요때 코로나 유행하는 시기거든요. 그런 걸 봐서는 아직도 코로나는 끝나지 않았어요. 과거에 사스나 메르스가 이렇게 한 4년, 5년에 한 번씩 유행을 했거든요. 이제 곧 한 1년, 2년 지나면 또 유행할 수가 있어요. 또 사회적 거리두기하고 집에서 온라인 수업하고 할 때 뭐 하겠어요, 아이들? 하루 종일 핸드폰 들고 있게 된단 말이에요. 온라인 수업 어쩔 수 없다고 하면 수업 딱 듣고 그 이후에는 사용 못하게 관리해야죠.
그러면은 현재 어쨌건 지금은 전염병 위험이 아주 큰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럼 지금 초등학교 저학년 친구들 키우는 부모님들이 좀 해야 될 일.
이것도 사회적인 어떤 현실을 고려하면 아이들이 일찍 잘 수 있는 환경이 못 돼요. 뭐 학교에서 요구하는 과제도 많고 학원 공부도 해야 되고 부모님들이나 아이들이 원하는 어떤 미래도 있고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초등학교 저학년 애들이 뭐 10시가 아니라 11시, 12시에 자요. 그러면 그때부터 키가 안 크기 시작할 거다. 물론 키가 중요하진 않을 수 있어요. 사회생활 하는데 너무 작지만 않으면 일상생활 하는데 불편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초등학교 저학년 애들은 공부 조금 더 하는 것보다 키 1cm 더 크게 해주는 게 어쩌면 부모님들이 아이를 더 훌륭하게 잘 키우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일찍 자자. 그 다음에 운동 뭐든지 꼭 한 가지는 정기적으로 하자. 불규칙적으로 너 운동해 이렇게 해서 이제 보내는 게 아니라 딱 시간을 정해놓고, 학원도 시간 정해놓고 가잖아요. 그것처럼 운동하는 시간도 딱 정해놓고 일주일에 3일 운동, 이 시간에는 무조건 운동 이렇게 정해놓으면 그 생활 패턴에 맞춰서 운동도 하고 남는 시간 공부도 하고 또 일찍 자고 하는 생활을 하다 보면 키가 왜 안 크겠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